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하린님께서 구매해주신 반택포 이만 원 랜덤박스 구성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wrapping지랑 배어는 원하지 않으셨고 모찌랑 두부 위주로 구성해달라고 하셨어요. 되게 빠른 시일 내 재구매해주셔가지고 덤을 많이 챙겨드렸고 세 배 적용해드렸어요. 구성 소개 바로 해드릴게요. 구운 달걀님 출처 두부 인스 한 세트, 멍년이님 출처 두부 인스 한 세트, 아린님 출처 놀이동산 매미 인스 한 세트, 설련님 출처 두부 네컷 인스 한 세트, 딘님 출처의 서커스 로비어 인스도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인스는 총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요. 엄지님 출처 겨울두부 떡메모지 한 권, 솜솜님 출처 웨이터 두부 떡메모지 한 권, 솜솜님 출처 주방장 두부 떡메모지 한 권, 윰윰님 출처 모찌 아이스크림 떡메모지 한 권, 그리고 또부닝 언니 출처 토끼까미 떡메모지도 한 권이 들어갑니다. 꾹꾹님 출처 두부 미니 떡메모지 한 권이랑 또부닝 언니 출처 두부 미니 떡메모지 한 권, 마지막으로 제 이번 신상 뽀두 미니 떡메도 한 권이 들어갑니다. 뽀글님 출처 도모성 한 세트, 그리고 윰윰님 출처 모찌 도모성 한 세트, 그리고 민꽁님 출처 모찌 도모성 한 세트, 그리고 윰윰님 출처 모찌 도모성 한 세트랑 소희님 출처 횡단두부 도모성 한 세트, 그리고 경희님 출처 두부롤 케이크 도모성 한 세트, 경희님 출처 하트두부 라벨지 한 세트, 채아님 출처 삐 라벨지 한 세트, 제 이번 신상 노랑코 토실이 도모성 한 세트, 축하의 토실이 도모성 한 세트, 그리고 이번에 새로 발주한 튀김보드 도모성 한 세트, V보드 도모성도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. 보드들은 이번에 새로 재발주했어요. 그리고 무지개보드 도모성 한 세트랑 리틀님 출처 여운양 도모성 한 세트, 그리고 출처 모르는 옛날 모찌 도모성 한 세트랑 그리고 또부닝 언니 출처 요거 요정피 도모성 한 세트랑 인어공주피 도모성 한 세트, 그리고 쿠션까미 도모성 한 세트, 멜번님 출처 B 연결 도모성 한 세트, 윰윰님 출처 모찌 도모성 한 세트, 마지막으로 이번 신상 네임팩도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구성은 여기까지고 지금부터는 덤을 소개시켜드릴게요. 뽀짜님 출처 미세 팝업 모찌 떡메 한 권 넣어드렸고요. 레이님 출처 모찌 마리모 떡메 한 권이랑 빈티지 인스 버전 이 한 세트, 버전 일 한 세트, 그리고 치즈 토실이 인스도 한 세트 들어가고요. 발레리나 메모리 도모성 한 세트랑 그리고 비그린님 출처 팝업 모찌 도모성 한 세트, 이것도 팝업 모찌 도모성이에요. 그리고 경희님 출처 모찌 도모성도 한 세트 들어가요. 로비어 네임택 한 세트랑 먼지님 출처 보드 도모성 두 세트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제 출처 딸바 크레페 까요 도모성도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믹스팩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이거는 재구매 덤으로 준비해보았는데요. 도모성 믹스팩이에요. 두께는 요 정도로 엄청 두껍고 이런 믹스팩 한 세트 추가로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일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캐릭터 밴드 하나 넣어드려야 되는데 재고가 없어가지고 헬로키티 조리개 파우치를 넣어드렸고요. 이렇게 넣어줄게요. 쿠폰 두 장도 이렇게 들어갑니다. 쿠폰 두 장 넣어줄게요. 여기까지가 구매해주신 랜덤박스 구성이었고 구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.